오늘의 운세, 고집은 내려놓고 흐름을 보세요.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늘은 갑진일, 목이 토를 극하는 목극토의 날입니다. 오늘은 자기 뜻을 관철시키려는 힘과 견고한 현실이 충돌하는 기운이 흐릅니다. 무리한 주장보다는 유연한 소통과 균형 잡힌 태도가 필요한 날이에요. 강하게 밀어붙이기보단 상황을 보며 적절히 굽히는 지혜가 행운을 부릅니다. 복주머니 두 번 터치하면 좋은 기운이 여러분의 하루를 지켜줍니다. 흐름이 좋은 띠, 토끼띠, 갑진일의 목기운이 당신에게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평소 미뤄둔 일에 활력을 불어넣기 좋은 날이며 주변의 기대도 함께 높아집니다. 쥐띠, 진지하고 성실한 태도가 인정받는 날입니다. 혼자보다는 함께 움직일 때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용띠, 오늘은 당신의 중심이 빛나는 날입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돋보이며 주변 사람들이 조언을 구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주의가 필요한 띠, 말띠, 목과 토의 충돌이 격해지는 날입니다. 성급한 판단이나 고집스러운 태도는 갈등을 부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닭띠, 감정의 기복이 심해질 수 있어요. 작은 일에 예민하게 반응하기보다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소띠, 노력에 비해 성과가 더딜 수 있습니다. 지금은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하고 꾸준히 밀고 나가는 인내가 요구됩니다. 그 외 띠 운세, 호랑이띠, 대인관계에서 조율자의 역할이 중요해지는 하루입니다. 뱀띠, 주변의 도움을 청하면 생각보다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원숭이띠, 작은 아이디어가 예상 밖의 기회로 연결될 수 있어요. 개띠, 실속을 챙기기보다는 배려와 이해가 더 빛나는 하루입니다. 돼지띠, 평소 놓쳤던 부분에서 작은 기쁨이 찾아올 수 있어요. 양띠, 차분히 흐름을 지켜보면 내 쪽으로 운이 돌아오는 타이밍이 옵니다. 오늘은 내 고집보다는 상대의 입장을 먼저 생각해보는 날입니다. 마음을 열고 여유를 갖는 순간 복의 문도 함께 열릴 수 있습니다.